안녕하십니까. 저는 BMW 삼성지점 민현기 대리라고 합니다. 오늘은 이제 엑스 파이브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칠 인승 뒷좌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엑스 파이브 칠 인승 모델은 이제 뒷좌석을 전동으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. 버튼들이 좀 다양하게 있어서 작동하시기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일단 여기 위쪽 버튼을 보시면 여기 제일 위에 있는 버튼으로 시트를 접고 눕히게 하실 수 있고요. 이제 앞좌석이 먼저 이동이 되고 이렇게 뒷좌석을 접으실 수 있습니다. 이건 이제 완전 때문에 속도가 약간 빠르진 않고 느린 편입니다. 네, 올릴 때는 다시 동일하게 버튼을 조작해 주시면 원 위치로 올라가게 됩니다. 그리고 이 옆면에 부착되어 있는 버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뒷좌석 탑승객이 좀 편안하게 탈 수 있도록 좌석을 위치시켜주는 버튼입니다. 그래서 보시면 아까처럼 완전히 접히진 않고 의자 전체가 하단부가 이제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뒤에 탈 수 있게 공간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죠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삼 열에 탑승을 하시면 되고요. 다시 원래대로 하실 때는 이 뒤에 있는 버튼으로 이렇게 원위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 옆면에 있는 버튼은 다른 BMW 시트랑 동일하게 이제 백레스트를 조절하고, 그리고 이제 시트 전체를 앞뒤 이렇게 조정하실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이 옆에 있는 버튼은 이제 아무래도 움직임이 많은 시트다 보니까 시트가 어떤 상태에 있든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 원상태 위치로 바로 한 번에 돌아가는 원터치 버튼이 옆면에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트렁크에 보시면 간단하게 이제 시트를 완전히 접을 수 있는 버튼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, 이쪽 보시면 여기에서 왼쪽 오른쪽 버튼을 한 번에 접을 수 있는 버튼이 또 준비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 트렁크 선반을 분리해주는 가림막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오른쪽, 이게 잘 버튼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쪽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탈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탈거를 하시고 이제 이거를 안쪽에 보관을 하실 수가 있는데, 이게 이제 그냥 넣으면 잘 안 들어가고요. 여기 공간에 보시면 그냥 넣으려고 하면 모양이 이렇게 걸려서 잘 안 들어가게 됩니다. 넣기도 좀 힘들죠. 이걸 여시기 전에 이 왼쪽에 있는 선반을 먼저 이렇게 떼주시는 것, 그리고 덮개를 열어주시고 이렇게 거치를 하시면 편하게 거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다시 덮개는 이렇게 닫아주시면 깔끔하게 보관도 하실 수가 있죠. 그리고 이제 삼 열을 사용을 하실 때는 삼 열을 펴실 수도 있는데, 그때는 이제 물론 앞에서도 하셔도 되지만 여기에서 버튼을 누르셔서 시트를 먼저 이 열 시트를 접어 놓으신 다음에 네, 이렇게 약간 공간을 마-, 이쪽 보시면은 헤드레스트가 나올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신 다음 이 부분으로 잡고 이렇게 들어 올려 주시면 됩니다. 시트를 원위치 해주시면 이제 다 완료가 되는 건데요. 여기 안쪽 공간을 보시면 사실 무릎 공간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에요. 그래서 성인은 사실 무릎이 들어가지 않아서 앉기가 좀 어렵고, 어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급할 때 이제 삼 열을 올려서 이용하실 수 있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 오늘은 X five 칠 인승 모델의 뒷좌석 조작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앞으로도 BMW 항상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